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였습니다. 오늘은 삼성전자의 노트북5 NT550EBV-AD2A 제품 최종 리뷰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해당 제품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공식 파트너사인 한사랑 CNC에서 저에게 리뷰용으로 대여를 해주셨습니다. 광고 아니에요. 제품 대여받고 그대로 다시 돌려드려야 돼요. 돈 받는 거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늘 해오던 방식대로 성능 리뷰 해드리고 그 다음에 장단점 찝어드릴게요. 자, 우선 패스마크 돌려봤습니다. 패스마크 돌려보니까 처참합니다. 네, 점수로 봤을 때는 상당히 낮은 점수를 보여주고 있어요. 뭐 PassMark rating 같은 경우는 1200점대. 그래서 뭐 솔직히 성능으로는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. 하지만 본연의 CPU와 GPU, CPU는 2400점, GPU는 약 630점 정도 나와서 본연의 성능은 다 하고 있다. CPU 5405U와 GPU UHD 610, 네, 내장 그래픽 성능은 나름 average 평균 수준 정도는 충분히 뽑아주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네, 성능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. 네, 맞습니다. 그냥 딱 인터넷 즐기고 간단하게 영상 보고 문서 작업하는 정도, 그 정도 제품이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발열 테스트 해봤습니다. 발열 테스트 64도에서 66도, 심지어 clock은 2.3기가 유지. 네, 맞습니다. 저전력 펜티엄 CPU가 들어가다 보니까, 그것도 듀얼코어로 들어가다 보니까 발열, 네, 잘 잡았어요. 네, 발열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. 최대, 예, throttling 테스트 진행하는 동안 표면 온도도 측정해봤더니 36도밖에 안 돼. 요거는 뜨거운지도 모르겠어요. 네, 뜨거운지 그런, 예, 뭐가 뭐 뜨겁나 이런 거 느껴지지 않을 정도의 또 발열 컨트롤이 되고 있다. 당연히 성능이 좀 낮기 때문에, 네, 나오는 하나의 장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소음 측정했습니다. 소음 측정도, 예, 제 소음 측정기로 측정해본 결과 45데시벨. 엄청 정숙해요. 네, 정숙, 정숙, 정숙. 아주 조용해요. 네, 맞습니다. 네, 도서관에서 아주 풀 로드 상태로 쓰더라도 하등 하등 문제 없을 정도의 아주 정숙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45데시벨이면은 도서관이랑 조용한 사무실 그 중간 단계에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 눈곱만치 없다. 발열 소음 잘 잡았죠. 네. 자, 다음 모니터 보시면은 우선은 15인치 광활 모니터, 색재현율 NTSC 45%로 sRGB는 한 70% 정도 나오는데 썩 색재현율은 좋지 않아요. 하지만 제 눈에 봤을 때는 딱히 차이점은 없었다. 그 다음 밝기 같은 경우는 250니트로 밝은 편은 아닙니다. 밖에서 쓰면 안 돼요. 밖에서 쓰면 햇빛 때문에 화면이 안 보여요. 다만 실내에서 쓸 때는 큰 불편함은 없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배터리 테스트 해봤습니다. 배터리 유튜브 최대 밝기로 풀 재생해보니까 4시간 54분, 5시간 정도 나왔어요. 솔직히 기대 이상입니다. 저는 이게 15인치 디스패널에 나름 좀 저가형 제품이다 보니까 배터리도 빼고 그래서 네, 이 정도는 안 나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5시간대에 준하는 배터리 타임을 보여줬던 거는 나름 괜찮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궁극의 게임 테스트 해봤어요. 네, 배그는 돌리면 안 되죠, 이 제품에. 예, 그래서 롤 그리고 오버워치 돌려봤습니다. 우선은 롤 최하옵으로 낮춘 상태에서 일반 게임 들어가서 플레이를 해봤더니 40에서 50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할만하죠? 아, 저 같은 브론즈 같은 경우는, 아니, 브론즈 뭐예요? 브론즈보다 더 아래 단계. 네, 아무튼. 에서는 솔직히 플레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단 한타 했을 때는 프레임 드랍이 발생할 수는 있으나 그래도 30프레임 이상은 보여줄 거로 생각이 됩니다. 롤을 최상옵으로 옵션을 바꾸니까 25에서 30프레임 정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. 이 또한 생각보다는 선방을 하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 오버워치 보면 아십니다. 오버워치 최하옵으로 돌리니까 25프레임에서 45프레임 정도 나옵니다. 신기해. 네. 오버워치가 롤 최상 옵션이랑 비슷한 수준의 프레임을 뽑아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아무튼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FPS 게임이기 때문에 이 정도 프레임으로 원활한 게임을 한다라고 보기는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기대 이상이긴 했어요. 기대 이상이긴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결론? 게임을 하실 생각하지 마시라. 그리고 롤 정도 할 수 있는데 롤로 티어 올릴 생각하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럼 성능 리뷰 끝났고 장점, 단점 찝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장점, 가서비. 네, 맞습니다. 가성대, 아니, 가성대. 가 서비스 비율입니다. 가격대 서비스 비율. 네, 삼성이잖아요. 네, 서비스는 먹고 들어가죠. 기본적으로 AS센터 전국 각지에 있고 콜센터 잘해주고, 네, 아무튼 그래서 가서비는 알아줘야 된다. 가성비 아니면 가서비예요. 자, 두 번째, 무난한 성능. 무난한 성능. 네, 학업용으로 무난한 성능이다라는 겁니다. 요 지금 보시는 거 유튜브 4K 영상이고요. 네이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이버 들어가 봅시다. 네이버. 요 정도 속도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다음 한번 들어가 보자. 다음.
요 정도. 네, 그래서 막 뭔가 이렇게 빠릿빠릿하게 움직이는 걸 바라시는 분이 아니라면 간단하게 문서 작업하고 동영상 보고 서핑하는 데는 하등 문제 없는 그런 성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학업용으로는. 네. 게임 안 되고. 자, 다음 장점. 소음 발열입니다. 소음 발열 엄청 잘 잡았어요. 독서실이 됐던 도서관이 됐던 카페가 됐던 어디서 쓰시는지 소음 때문에, 발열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거는 없으실 겁니다. 하지만 성능을 희생했으니. 자, 다음 네 번째. 나름 확장성입니다. 해당 제품 램 슬롯이 두 개가 있어갖고 32기가까지 램 업그레이드 가능하고 하드 추가도 가능하고요. 포트 구성도 나름 괜찮아요. USB, 여기도 USB 두 개 있어갖고 포트 구성도 괜찮고 업그레이드성도 용이합니다. 여기 밑에 그냥 까면은 열려요. 램 하드 이렇게 여는 데 있어요. 그래서 아주 업그레이드성이 용이하다. 포트 구성도 준수하다 라는 부분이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장점으로는 네, 네, 나름 액세서리를 잘 챙겨줘요. 키스킨도 여기 떨어졌던 키스킨 들어가 있고요. 마우스도 주고요. 솔직히 네, 처음이에요. 마우스랑 키스킨 들어가 있던 제품들은 네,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나름 저렴한 가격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는 거는 좀 칭찬받아 마땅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제 단점 찝어드리죠. 단점. 첫 번째 단점, 네, 성능이에요. 네, 성능입니다. 게임 절대 하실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아무래도 신상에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스트레스 너무 받아요. 그래서 그냥 인터넷 서핑, 문서 작업 그런 용으로, 영상 감상 용으로는 충분히 쓸만하나 그 이상을 바라신다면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된다. 자, 두 번째, 가성비 얘기해야죠. 이 제품이 40만원 중후반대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동일 사양 제품으로는 한 네, 꽤 차이가 나요. 그래도 10만원 차이 안 나더라고요. 네, 거의 한 8, 9만원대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이런 서비스와 이런 액세서리, 그리고 나름 삼성의 브랜드 인지도와 그 가격을 잘 생각을 해보시면, 네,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궁극적으로 얘기했을 때 가성비는 그렇게 막 좋은 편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하지만 삼성이나 그러니까 대기업 제품에서는 괜찮은 가성비 제품이다. 대기업 제품에서는 나름 괜찮은 가성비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추천드리는 분은 누구냐? 큰 성능은 바라지 않으나 조용하게 영상 보고 문서 작업하고 그런 학업용으로 쓰실 제품을 찾고 계신다. 그리고 AS가 완전 중요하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해당 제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요렇게럼 해서 삼성전자 노트북 5 NT550EBV AD2A 제품 최종 리뷰 해봤고요.
요거 개봉기 할 때 올렸을 때 일부 구독자님들께서 요 약간 어떻게 보면 채널 컨셉과 좀 벗어난 제품이지 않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솔직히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으면은 가성비는 다 상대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가성비는 다 상대적이다. 다만 제가 보는 관점은 극도로 좀 가성비에 치우쳐 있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. 하지만 다양한 가성비를 추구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 또한 다양한 제품들을 경험을 하면서 거기서 필요한 부분들 쪽쪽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알려드리는 거 목표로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소 거부감이 있더라도 해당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좋아요, 구독 사랑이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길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